안녕하세요. 저는 세 아이를 양육하고 있는 이다정 집사입니다. 아이들이 커가면서 걱정과 불안들이 점점 많아졌는데 이번에 하나님께서 우리를 신부로 부르시고 동일하게 나의 자녀들도 신부로 부르셨다는 것을 깊이 깨달으면서 자녀들에 대한 염려와 불안이 조금씩 회복되고 감사와 기쁨으로 바뀌는 시간들이었습니다. 하나님이 나를 사랑하신다는 것은 이때까지 살아온 신앙의 경험들로 알고 있지만 그 사랑을 깊게 깨닫기가 어려운데 공부를 하면 할수록 나를 사랑하시고 지켜왔던 하나님이 동일하게 자녀들을 지켜주시고 사랑하시고 끝까지 책임지신다는 것을 계속 배우고 성장해 나가는 것이 마더와이즈의 장점입니다. 아이가 조금씩 커가면서 자기 생각에 옳은 대로 행동을 많이 해서 혹여나 잘못되지 않을까 이런 염려와 걱정들이 많았는데 하나님이 신부로서 부르신 우리 자녀를 끝까지 책임지신다는 것을 제가 확신하면서 그런 염려와 걱정에서 많이 회복되었습니다. 아이 셋을 양육하면서 제가 늘 입 버릇처럼 하던 얘기가 누가 육아에 정답이 있었으면 알려줬으면 좋겠다 이런 말이었는데 그런 고민들이 있으신 분들이 함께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러면 함께 기도하고 나누고 서로에게 더 힘이 되지 않을까요? 마더와이즈 함께해요.
안녕하세요. 더가족 서대문교회 성도 여러분. 저는 두 아이의 엄마인 김경희 권사입니다. 그동안에 하나님의 사랑에 대해서 알고 있다고 생각을 해왔는데요. 제가 알고 있던 하나님의 사랑에 대해서 많이 오해하고 있었고 왜곡하고 있었고 제 자신이 하나님의 사랑에 대해서 무지했었고 그리고 제 내면에 무엇보다 하나님의 사랑을 온전히 받지 못하도록 막고 있는 것들이 있었다는 것을 알게 됐고요. 이 훈련을 매일매일 하면서 하나님께서 그러한 것들로부터 자유로워지는 그런 경험을 하게 했습니다. 저한테는 마더와이즈 회복편이 정말 또 다른 하나님의 사랑을 알게 된 선물과 같은 그런 것이었죠. 제가 그동안의 말씀을 스쳐 지나가듯이 읽었다면은 마치 현미경을 통해서 그 말씀을 보게 되는 그런 경험을 좀 했습니다. 말씀 하나하나를 깊이 묵상하게 되고 그 말씀을 통해서 무엇을 저에게 말씀하시는지 그것에 대해서 좀 깊이 경험하게 된 것 같습니다. 마더와이즈 훈련을 마치고 이 책을 덮는 순간에 맨 뒤에 기록되어 있는 이 글이 너무 좋아서 같이 나누고 싶어서 꼭 읽어드리고 싶습니다. 자신을 해치는 해로운 생각, 머릿속을 맴도는 험한 말, 고통스러운 사건과 파괴적인 행동으로 고통받으면서 자신은 사랑받을 자격이 없다고 생각하는 모든 여성을 예수님은 초청하신다. 그리스도의 사랑에 담긴 의미를 알려주고 자신의 참된 가치를 그 사랑 안에서 발견하도록 인도한다. 나아가 말씀을 디딤돌 삼아 무너진 자신을 세우고 회복시켜 하나님의 자녀이자 군사로서 사명을 감당하도록 이끌어준다.
하나님의 사랑을 더 깊이 체험하고 하나님께서 주신 사명을 이루시는 더가족 서대문교회의 여성들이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이 훈련을 그래서 추천합니다.